안녕하세요. 프리스타일 basketballer 볼라티스트 토네이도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리스타일 농구 관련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프리스타일 농구팀 중 하나인 볼라티스트가 프리스타일 농구 레슨 및 워크샵, 그리고 함께 프리스타일 농구를 연습할 수 있는 공간 볼라티스트 스튜디오를 오픈했습니다. 볼라티스트 스튜디오는 최고의 스트리트 댄스 전문 학원이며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팝핀 댄서 퀸제이님의 퀸즈 댄스 스쿨과 볼라티스트가 함께하는 스튜디오입니다. 한국 프리스타일 농구협회 KFBA의 공식 인증 프리스타일 농구 스튜디오이며 프리스타일 농구를 하기 적합한 깔끔한 마루바닥을 가지고 있으며 스튜디오 전면에는 거울이 붙어 있어 자신의 모습을 보며 디테일하게 프리스타일 농구를 배우고 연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양쪽에 위치한 대형 스피커를 통해 멋진 음악과 함께 수업 및 연습이 가능하고 화려한 조명이 감싸고 있으며 많은 인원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내부엔 세면대와 마음 편하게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탈의 공간이 있으며 프리스타일 농구를 하기 위한 최고의 농구공인 타치카라 브랜드의 농구공이 디스플레이 되어 있어 신상 타치카라 농구공을 직접 만져보고 구매도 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입니다. 오는 2021년 12월 4일 오후 1시에는 볼라티스트 스튜디오 오픈 기념 프리스타일 농구 스페셜 워크샵 특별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며 이후 프리스타일 농구를 전문적으로 배워볼 수 있는 개인 레슨과 단체 레슨, 워크샵, 정기 레슨이 오픈될 계획이며 다양한 프리스타일 농구 이벤트, 배틀 등이 열리며 프리스타일 농구를 위한 문화 공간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지하철 9호선 등촌역 2번 출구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한 볼라티스트 스튜디오의 앞으로의 모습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프리스타일 농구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은 편하게 연락 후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라티스트 토네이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